예, 구름이 있기 때문에 금방 해가 이렇게 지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구름이 이제 들어가가 구름 속으로 이제 해가 들어간 건데 사실은 이제 구름이 해를 가린 거죠. 이야, 오묘하다. 네? 오묘해요. 야, 아주 구름 해가 두 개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저기? 예, 오늘 24년도 9월 마지막 주말, 예, 24년도로 치면은 이제 270일째, 지금 시각 한 6시 정도 되어 가고 있고요. 해가 이렇게 지금 태안반도 쪽으로 지금 지고 있습니다. 아, 나름대로 또 뭐 저렇게 몰려 있으니까 꼭 목성의 대적운 같네요. 목성의 대적운. 예. 예. 주변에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계시고요. 예. 이렇게 이제 오늘 하루도 또 다 지나가네요. 예. 감사합니다.